여러분, 제가 샌드박스에서 또 이렇게 선물을 또 받았습니다. 이게 웰컴 키트라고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에게 한정해서 드리는 건데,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들어온 사람은 안 주는 건가 싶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챙겨주셨어요.
Oh no.
슬기로운 샌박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슬기로운 샌박생을 읽기 전에 저 이런 거 잘 안 읽거든요. 그냥 뜯을게요. 약간 그런 사람 있잖아. 설명서 안 보는 사람. 그거 저예요. 안 돼. 자, 그럼 첫 번째 거. 사회생활 한번 해볼게요. 카드가 있네? 샌드박스 크리에이터는 외로울 때 샌드박스 맨투맨을 입고 매니저들의 따뜻함을 느껴. <laughs> 매니저님의 따뜻함을 느끼라고? 한번 믿고, 한번 입고 한번 매니저님의 따뜻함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안 느껴지면 이거 사이즈가 3X 라지예요. 오, 보드라워! 보드라워, 보드라워. 야, 좀 재질 좀 맨질맨질한데요? 부들부들한데요? 이거는 자수 로고. 이거 빨면은 찢어질 것 같은데? 이거 절대 안 빨아야겠다. 이쁘네요. 야, 이거 입고 샌박 썸네일 교육할 때 이거 입고 갈까?
아주 좋소.
이쁜데? 좀 이쁜데요? 어때요? 근데 약간 카드에 샌드박스 크리에이터는 외로울 때 샌드박스 맨투맨을 입고 매니저들의 따뜻함을 느낍니다. 제가 봤을 때는요, 따뜻함은 아닌 것 같고 약간 보드라움? 아, 되게 재질이 좋아요. 보들보들하네요. 아, 이거 두 번째다. 샌드박스 탐구생활? 이거 꺼내보자. 아, 가방이야! 에코백. 이거 가방도 쓸 수 있고 앞치마로도 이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? <laughs> 와, 이거 너무 좋은데? 저 이제 나갈 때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건가요? 아주 괜찮은데? 이거는 뭐지? 아, 샌드박스 배지를 여기다 붙이라고. 샌드박스 웰컴 배지를 일단 붙이고. 와, 되게 이뻐. 이거 봐. 진짜 신경 잘 써주셔가지고 만드셨어. 됐다, 뚫렸다. 이거 붙이고. 이번에 연탄 봉사 갔을 때 이것도 줬거든요? 이것도 붙여야겠다. 아, 이러면은 샌드박스 행사 있을 때마다 다 가야 되잖아. 이거 모으려면. 이거 계략인 건가? 이게 갖고 싶으면 넌 나와라. 어서 집 밖을 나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샌드박스 크리에이터는 재치있는 말들로 시청자를 즐겁게 합니다. 제가요? 일단 텀블러까지 받았어요. 이 물을 마신 당신 오늘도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지키셨군요. 약간 이거 받으니까 샌드박스 들어간 지 한 1년 정도 됐었거든요? 약간 새내기 된 느낌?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잘 시작해볼게요. 샌드박스 웰컴키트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